오늘은 나라와 후손들을 위해 희생한 순국 선열들의 숭고한 뜻과 넋을 기리는 제62회 현충일입니다.
도내 곳곳에서는 현충일 추념식이 열려 나라 사랑 정신을 되새기고 통합의 시대로 나아가자고 다짐했습니다. 백승호 기자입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선열들의 희생에 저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지켜가야 할 내 나라 대한민국,
그때의 숭고한 희생으로 지금의 자유와 평화가 있음을 되새깁니다.
지켜내야 할
올해로 62번째를 맞은 현충일, 도내 곳곳에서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들의 넋을 기리는 추념식이 거행됐습니다.
다시 돌아간다 해도 죽음 앞에 처연히 나섰을 그들의 숭고함을 기리고 또 기려 살아가 보자.
충렬탑에 하얀 국화꽃을 바치고 경건한 마음으로 분향을 합니다. 세대와 지역, 이념의 갈등을 풀고 화해와 통합의 시대를 열자고 다짐합니다. 함께와 하나라는 선열들의 공동체 정신의 실천이 우리의 미래를 희망과 행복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세대와 지역, 이념의 갈등을 화해와 통합으로 전환하는 지혜를 이미 선열들께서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국민 가곡인 비목의 작사가인 한명희 예술원 부회장이 총연출을 맡은 현충문화제도 열렸습니다. 코리아 체임버 오케스트라 등 격조 높은 공연이 펼쳐져 전쟁의 아픔과 선열들의 호국 의지를 선율로 전달했습니다. 현충일인 오늘 시민들은 차분한 분위기 속에 나라사랑 정신과 희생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